계셨어요. 옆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승리합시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승리합시다. 말씀과 함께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을 가지고 식어진 가슴에 성령의 불을, 식어진 가슴에 성령의 불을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어제부터 시작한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여러분께 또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대단히 각별합니다. 왜냐하면 이 계시록의 말씀은 어제 설명드린 그대로 이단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래서 이거를 악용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대단히 어려운 성경으로 오해가 되고 있어요. 근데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이해를 한 번만 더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징적 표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이해를 하시면 충분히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들은 아주 소중한, 우리가 신앙을 갖고 특별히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복음의 메시지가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렵다고 느끼는 것은 이 상징성으로 표현된 부분이 너무 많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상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간혹 잘못 푸는 게 되면은 이로 인해서 너무 이게 환상적인 거, 뭐 신비적인 그런 요소들, 상징적 언어들을 쓰다 보니까 나도 거기에만 이렇게 빨려 들어가거든요. 그럼 그런 표현들 자체를 제대로 이해도 못한 채 오해가 될 수 있는데, 이 요한계시록의 요한 사도가 썼던 이 계시록의 말씀을 가지고 실제로 시편에 나오는 어떤 그 천국의 묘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것도 이 요한계시록에서 참고적으로 썼을 만큼 시편에 나오는 내용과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내용들이 많이 일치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해본다면, 제가 이미 답은 다 드렸어요. 찬송 가사를 쓸 때 가장 많이 인용되는 성경이 딱 두 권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시편이고요. 신약에서는 계시록입니다. 찬송 가사 쓸 때 전부 다 시편에 있는 성경 구절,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에 있는 성경 구절을 가장 많이 인용합니다. 그만큼 여기에는 소중한 복음적 메시지가 많다. 그것을 반증하는 것이고, 이 천국의 묘사들이 계시록에 많이 나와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이 아는 스데반 집사가 하나님 앞에 가기 직전에, 돌 맞아 죽기 직전에 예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했던 이런 것과도 많은 부분이 공통 부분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이해할 때마다, 아, 천국에 대한 묘사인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감사하는 이런 내용들이 가사말로 많이 들어와 있구나. 뭐 이렇게 전제를 까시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내용들은 찬송으로 부르기에 아주 적절한 구절들이 많이 있다. 이런 전제 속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크게 두 개인데, 이게 두 개가 다 분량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제가 한쪽에만 좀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에 오늘 제가 포인트를 두어가지고 식어진 가슴에 성령의 불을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라는 것을 사도 요한은 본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1인칭 화법으로 진행을 하는데 오늘 본문 한번 9절 보십시다. 나 요한 본인에 대한 소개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9절 말씀, 나 요한은 시작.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아멘. 성경에 이제 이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 누구인가, 이 내용을 쓸 때 사도 바울은 본인을 나 바울은이라고 쓰기도 하고 사도된 바울은 혹은 그리스도의 종된 바울은 이렇게 하면서 자기 앞에다가 뭔가를 그냥 미사여구를 붙이거든요. 미사여구를 많이 붙였다는 것은 뭐냐 하면은 상대방이 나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 사도된 바울이라는 표현을 쓰면 아, 이 편지를 받는 어떤 특정 교회가 아, 나를 사도로 인정하는 부분을 거절하고 있구나. 그래서 일부러 사도된 바울이라고 써요. 나 종된 바울, 나 바울 이렇게 쓰면은 아, 이거는 편지를 받는 그 교회가 나랑 관계가 좋은 거예요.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말했다가 아니라 나는 이러이러이러한 사람으로 누구로부터 소개를 받은 누군데 이런 뭐예요? 아, 이 사람하고는 처음 만나는 고객이든지 거래처든지 이런 거예요. 이런 식의. 그런 내용으로 본다면 여기 나오는 나 요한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 편지를 받는 많은 사람들은 요한에 대한 신뢰가 크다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 요한은 너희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이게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예수 믿는 나 바울은 너희의 형제다. 그만큼 가깝다, 친밀하다. 그런데 너희들 잊지 마라. 예수 믿는 나 같은 요한, 우리 모두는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의 환난, 그 다음에 나라, 예수님의 다스림이심이라는 뜻이죠. 나라는. 그 다음에 참음은 인내하는 믿음을 말합니다. 바로 이러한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9절 끝에 밧모라 하는 섬까지 유배되어 왔다. 이렇게 내가 환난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환난 당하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믿음 생활을 해와서 그리고 믿음의 인내, 참음으로 여기까지 왔더니 결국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밧모섬에 유배되어 왔다. 그게 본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당하고 있는 1, 2세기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당하는 이 현실에 대해서 예수님의 환난이고 예수님의 다스림심이 나라고 예수님과 함께 믿음으로 참아내고 인내해야 하는 자로서 혹시 멀리 유배되어서 친구들과 만나지도 못하고 이렇게 세상과 동떨어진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서운해하지도 말고 억울해하지도 말고 너무 외로워할 거 없다. 나도 그렇게 살고 있다. 라고 하면서 놀라운 신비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계시와 환상을 이제부터 설명을 쭉 하고 있는 거예요. 좀 설명이 길죠, 그죠? 예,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밧모라 하는 섬에 유배돼서 이제부터 받은 계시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10절 보겠습니다. 주의 날에 시작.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11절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아멘. 자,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는데 아무리 잘 참고 환난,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도 사람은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되냐? 주의 날에 내가 성령의 감동이 되었다. 이 사명의 길을 가는 게 좀 어려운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성령의 감동이 필요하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 플러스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 분명한 음성이에요. 분명한 음성이 뭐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수록 성경 말씀이 어떻게 해요? 조금 더 나에게 가까이 다가오고 분명하게 다가오고 크게 느껴져요. 그냥 평안할 때는 위로받아라든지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런 부분들이 그래 맞아, 그냥 교양의 말로 듣지만 내가 정말 어려울 때는요, 하나님 말씀 하나하나가 이거 정말 나에게 주시는 큰 음성으로 들려요. 아, 이거 나를 위한 거구나. 나 하나를 위해서도 성경이 기록됐구나. 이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음성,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 그러니까 환난을 당하고 어려웠던 1, 2세기 성도들, 또 지금도 우리가 평안하다라고 하고 있지만 실제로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큰 음성으로 듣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된다. 오늘 여기에 포인트를 맞춰서 지금 말씀을 전하는데 이 이야기를 어떻게 해요? 너만 알고 있지 말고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여기 나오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지금 이러한 요한계시록의 내용을 소아시아 7교회, 이거는 단순히 이 튀르키예, 터키 지역에 있는 7교회만이 아니라 이 성경을 읽게 되는 오고 오는 세대들이 만들어낸 전 세계 교회의 온 인류 가운데 있는 교회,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들어야 될 하나님의 큰 음성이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받아야 될 성령의 감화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받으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설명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죠. 그 정도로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것은 마치 뭐 같으냐 하면 아이를 낳을 때에 해산할 힘이 필요합니다. 임신은 했는데 아기 낳으려면요, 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체력이 안 되는 분들은 또 산부인과의 어떤 정보에 의하면은 제왕절개를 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고요. 또 본인의 건강이 안 좋을 때 어쩔 수 없이 많은 다른 약제가 들어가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하는데, 그만큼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있는 것이 내 삶에 적용되려면 능력과 힘이 있어야 돼요. 뭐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성령의 능력. 여기 나오는 성령의 감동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 이야기를 우리 모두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약해진 마음의 성령의 감동은 절실한 부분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로 오늘 설교 제목 그대로 식어진 심령 속에, 식어진 가슴 속에 성령의 불이 떨어져야 돼요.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하는 게 여러분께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게 어려워요? 쉬워요? 신앙생활 잘하는 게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실제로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쉬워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성령의 능력이 있으면 돼요. 성령의 능력이 있으면 쉬워요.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목회도 힘들고요. 신앙생활도 힘들고요. 믿음도 어려워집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 이야기를 잠깐 할게요. 아주 무난하게 목회하시는 분이었어요. 공부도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설교 말씀도 아주 잘 전하십니다. 근데 설교 말씀을 좀 길게 하세요. 보통 설교를 몇 분 해야 됩니까? 제한된 시간은 없습니다. 예배 시간은 몇 분이어야 됩니까? 대개 우리 한국교회 교인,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은 너무 예의가 있어서 무조건 1시간 안에 예배가 끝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예배만이 아니라 그 뒤에 스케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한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무난하게 목회하시고 공부도 많이 해서 그런지 설교만 1시간 10분씩 하셨어요. 근데 은혜가 되면 괜찮아요. 은혜도 안 돼. 본인이 뭔 소리 하는 걸 잘 모르는 듯한 느낌으로 마치 그 강의 자료를 읽고 있는 듯한 느낌. 굉장히 좋은 내용이긴 한데 들으면 들을수록 지루하고 본인도 힘들어하는 모습이 느껴질 정도로 목회하시는 목회자도 힘들고 그걸 바라보는 교인들도 힘들 정도로 그랬대요. 근데 이분, 이 목사님이 자기 동기들과 무슨 목회자 무슨 세미나인지 뭐 모임에 갔대요. 근데 자기가 평소에 자기보다 좀 수준이 좀 밑에라고 생각했던 어떤 목사님. 그래서 옛날에 신학교 다닐 때도 이 친구는 나보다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그 친구 목사님이 마침 그날 설교를 하는 순서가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설교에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고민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나보다 수준 떨어지는 이 친구가 어떻게 나보다, 아니 어떻게 청중을 압도할 정도로, 이거 목사님들 앞에서 목사님들 설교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줄 아세요? 여러분들은 성도님들이니까 은혜 받을 준비를 하지만 목사님들 앉아서 설교 들을 때 은혜 받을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나 보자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이 설교 본문을 이렇게 했는데 저 목사님 어떻게 하나 보자 하면서 뭐 얻을 게 있나 아니면 뭐 별볼 일 없나 보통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참 잘못된 부분이죠. 근데 이 목사님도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 압도적인 은혜를 받은 거예요. 충격이 이만저만 아니었어요. 그리고 설교도 짧았어요. 30분 이내에 설교했는데 본인은 1시간 10분씩 하잖아요. 도대체 뭐가 차이가 나지? 고민하면서 그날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도대체 뭐가 차이가 나는 거죠? 저 친구는 나보다 수준도 떨어지는 것 같고 그렇다고 어려운 말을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나에게 감동이 되고 뭔가 압도적인 은혜가 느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깨우침을 주셨죠. 차이는 딱 하나였어요. 성령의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 성령의 감동으로 하느냐 아니면 준비된 원고를 읽느냐, 이 차이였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때부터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나도 그 친구 목사님이 가졌던 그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그 성령의 능력이 나에게 생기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고백했어요. 하나님, 사실 목회가 재미가 없어요. 그냥 열심히는 하고 무난하게는 하는데 뭔가 생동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인들의 얼굴도 그냥 그저 그런 거예요. 1시간 10분이나 하는 긴 설교를 듣고 있는 교인들의 꾸벅꾸벅 조는 모습이 떠올랐고, 그리고 예배가 끝나고 나서 인사를 하고 가는데도 그냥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교인들의 모습이 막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몇 날 며칠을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도 그 불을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도 성령의 감동, 성령의 능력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어떻게 됐을까요? 성령의 능력을 받았습니다. 지금은요, 엄청납니다. 엄청나. 한 번 설교를 하면 짧은 설교예요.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성령이 막 불이 떨어지는 듯한 설교를 합니다. 이게 성령의 능력이에요. 식어진 가슴에 성령의 불을 지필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오늘 이게 바로 이겁니다. 10절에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다는 것은 주변에 아무도 없다는 뜻입니다. 홀로 이 밧모섬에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성령 충만한 중에 받은 거예요. 이것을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오고 오는 세대 속에 영원한 예언서 요한계시록이 만들어집니다. 이걸 통해서 시편의 기자도 같은 감동을 받았고 스데반도 천국의 이 아름다운 모습들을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서신 것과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여러 표현들과 막 겹쳐집니다. 그 정도로 천국을 가장 아름답게 묘사했던 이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주는 메시지가 큽니다. 지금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 성령의 능력이 있습니까? 성령의 불이 있습니까? 혹시라도 무미건조하다면 교회가 시스템이 안 좋아서가 아닙니다. 내가 성령의 불이 없었어요. 근본적인 겁니다. 목회가 재미가 없다. 괜히 딴 데 한눈 팔고 있다. 성령의 불을 안 받은 거예요. 성령의 불을 받으면 딴 데 재미가 없어요. 오직 목회의 정수를 어떤 것도 필요 없어요. 오직 한 길을 파게 돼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11절에 첫 번째 교회가 에베소죠. 에베소. 그치 나오죠? 내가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부터 시작한 소아시아 7교회에게 전하라고 하십니다. 이거는 이방인의 교회입니다. 원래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였어요. 그죠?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시작해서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중심했던 이 교회가 이방 교회에서 아주 폭발적인 부흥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게 에베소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어땠냐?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갔을 때 3차 전도 여행 때입니다. 에베소에 갔는데 뭔가 사도 바울이 보기에 에베소 교회가 이상한 거예요. 그게 뭐가 이상했냐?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믿을 때에 너희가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너희들 성령 받았니? 라고 물은 거예요. 그랬더니 에베소에 있던 그 성도들이 이렇게 답을 하지요. 우리는 성령이 계심을 듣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들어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성령이라는 거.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간단하게 설교를 합니다. 성령은 이런 분이고 이런 분이고 이런 분이다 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때 성령이 임재하죠. 에베소 교회가 뒤집어집니다. 그래가지고 두란노 서원을 만들었고 2년 반 동안이라는 시간 동안 매일 5시간씩 설교를 합니다. 이게 말씀을 가르친 거예요. 강해 설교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경회를 했다고 그러죠. 그걸 통해서 에베소 교회 2년 반이라는 사역의 시간이 끝나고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헤어질 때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사도 바울이 어떻게 헤어지죠?
사도행전 20장 얼싸안고 눈물로 헤어집니다. 성령 받으면 그런 거예요. 예배 시간에 눈물이 안 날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이 성령의 불 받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3처 전도여행 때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 그 당시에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12명이었대요. 12명. 왜 교회 건물이 있는 게 아니에요. 가정교회. 그리고 신전의 한 구퉁이를 빌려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전하고 그랬던 거예요. 12명으로 시작했던 에베소 교회가 시작되어서 에베소를 중심으로 한 총 7개 지역의 수많은 교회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뭘 통해서? 식어진 가슴에 성령의 불이 있었기 때문에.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세요, 사랑하세요, 감사하세요, 믿음 생활 잘하세요, 헌신하세요. 이거 앞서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성령의 불 받아야 돼요. 성령의 감화가 있어야 돼요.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성령의 압도적인 역사가 있어야 돼요. 이래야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러면 무미건조할 틈이 없어요. 성령의 은혜가 있어서. 그래서 보면은 교인들 중에 우리 교회 교인들 중에 희락의 얼굴이 있지만 그 가운데 특출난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성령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성령의 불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큰 음성으로 매일 들려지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성령의 감화가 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교회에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도 늘 있는 복된 신앙생활, 능력 있는 신앙생활, 식어진 가슴에 성령의 불 떨어지는 매일매일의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수님의 강력한 임재하는 이 사도 요한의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요한은 지금 성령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나팔소리 같은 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말씀이 크게 들려지고 성령의 능력이 있어서 식어진 가슴에 성령의 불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희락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희락교회 성도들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나가서 성령의 불받은 자로서 나 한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그릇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있는 간증 같은 화요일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